우리 집 대를 이을 장남과 장손이고 너랑 너희 애들은 아니잖아. 우리 집안하고 성도 다른 애를 어떻게 똑같이 대하겠어? 뚜하. 아이고, 우리 손자 왔어. 할머니, 아빠가 엄마랑 먼저 가 있으래. 그랬어? 힘들 텐데 잘 왔구나. 아이고, 대견하다. 엄마, 우리도 왔어. 응? 그래. 뭐야, 여기도 엄마 좋아하는 손자. 어, 뭐 그래. 오느라 고생했다. 얼른 애 데리고 들어가라. 저희 엄마는 어릴 때부터 저보다는 오빠를 좋아했어요. 항상 오빠만 챙겼죠. 그런데 그게 세월이 지나서는 손자들에게까지도 이어지더군요. 할머니, 저 배고파요. 그래? 할머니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. 뭐가 먹고 싶니? 할머니, 저는 떡볶이. 형이 먹고 싶다 했으니 형이 골라야지. 네가 왜 고르고 있어? 할머니, 저 과자 먹고 싶어요. 과자는 무슨 과자? 할미는 돈이 없어요. 너희 엄마 보고 사달라 그래라. 뭐야, 큰 손자 그거 사려고 가져온 거야? 네, 용돈 챙겨왔거든요. 할미가 사줄게. 뭘 이런 걸 용돈으로 사려고 그래. 용돈은 아껴뒀다 갖고 싶은 거 사는 데 써요. 엄마, 애가 과자 좀 먹고 싶다면 좀 사주지 그랬어. 오면 내가 돈은 줄 텐데. 이 애는 네가 좀 챙겨. 왜 나 물건 사러 가는 데까지 따라오게 놔둬서 거치적거리게 해? 뭐? 말이 좀 심하네. 오빠네 애도 같이 데려갔으면서 왜 나보고만 그래? 우리 집 대를 이을 장남과 장손이고 너랑 너희 애들은 아니잖아. 우리 집안하고 성도 다른 애를 어떻게 똑같이 대하겠어? 우리 집안? 성? 그래서 엄마랑 성이 똑같은 애가 하나라도 있어? 전부 우리 아빠 성 따라가고 내 애들만 아닌데? 그리고 요즘은 원하면 엄마 집안 성도 얼마든지 따라갈 수 있는 세상이야. 무슨 조선시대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. 요즘 세상이 어떻고 저떻고 간에 나는 내 집안 사람이 먼저지. 너 서방네 가족인 니들은 내 할 바 아니여. 와, 엄마 이제 보니 나를 가족이라고도 생각 안 했나 보네. 화가 난 저는 그대로 남편과 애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. 엄마와는 전화로 한 번 더 크게 싸우고 연을 끊기로 했죠. 그런데 애야, 나 다리가 아파서 병원을 좀 가야 하는데. 뭐야, 갑자기 전화 와서는. 아니, 진료를 받아야겠는데 내가 잘 걷지를 못해. 나 좀 데려가 줄래? 내가? 내가 왜? 우리 연락 끊고 남남으로 살기로 한 거 아니야? 오빠 보고 데려달라 그래. 연락을 해봤는데 니네 오빠가 일하느라 바빠서 이번 달은 시간을 낼 수가 없다잖니. 나도 바쁜 건 똑같은데. 그럼 엄마가 그렇게 좋아 죽는 그 집 손자하고 손잡고 병원 가. 자꾸 비꼬지 말고!
너는 엄마 아프다는데 딸이 되어서는 걱정도 안 되니? 엄마가 우리는 너 서방 가족이지 엄마 가족 아니라며. 아프니까 갑자기 막 가족으로 바꾸고 싶어져? 집안이 그런 식으로 갈라졌는데 그럼 어떡하라는 거니? 요즘은 그런 거 안 따지는 시대라니까? 뭘 자꾸 조선시대처럼 나눠? 그렇게 치면 집안이 갈라졌는데 내가 엄마한테 효도해야 해? 시어머니한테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그건... 왜? 엄마가 생각해도 이상하지? 집안이 갈라졌으면 가족이 아닌데 날 보고 엄마가 아프니까 돌보라? 말도 안 되고. 그렇다고 엄마는 나하고 우리 아들을 가족이라고 생각 안 하고 어떡하라는 거야? 가족 맞다고 할 테니까 와서 좀, 응? 애가 유치원 다닐 때 그 소리 듣고 어느덧 중학생인데 이제 와서 필요할 때만 우리 찾지 말고 평생 가족이라 생각해온 오빠나 오빠 아들 데리고 병원 가세요. 그렇게 끊어버리고 나니 얼마 안 있어 오빠한테도 전화가 오더군요. 오빠 보고 강력하게 우리 애들이 너 서방 자식이지 엄마 자식이냐 소리 들을 때 뭐하다 이제 와서 우리를 찾냐? 라고 쏘아붙였더니 한숨을 팍 쉬더니 알겠다고 끊더라고요. 그 뒤로 오빠가 병원에 모시고 갔다더군요. 저도 아들 있고 딸이 있는데 아직도 저희 엄마 생각은 이해가 안 가요.